야, 두 시에 여자 봐봐.
친구 말에 일 초 만에 스캔하는 성준.
어? 예쁜데?
야, 니가 갔다 와.
왜 내가 가?
야, 니 지금 개멋있어. 내 말 여자였잖아?
묘하게 설득당하더니 바로 자신감 장착하고 출발하는데
시리야, 여기서 제일 예쁜 여자한테 가줘.
갤럭시에서 시리 찾는 성준 이거 써먹어야겠다.
안녕하세요.
뭐야, 진짜 웃겨.
아니, 저희도 둘이서 왔는데 혹시 두 분이 괜찮으시면 저희랑 같이 노실래요?
어, 좋아요. 아, 진짜 뭐야, 이 오빠 왜 이렇게 웃겨?
자, 여러분들, 장재민의 이야기 보따리가 이 차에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괜찮으시면 한번 같이 가실래요?
아, 네, 좋아요. 그럼 저희 가기 전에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.
같이 이 차 나가는데 성공한 두 사람.
여친 새끼.
왜 이렇게 안 오냐?
금방 오겠지.
화장실 간다던 여자들은 안 오고 하슬이가 오는데
가게 마감했는데 계산하시겠어요?
얼마예요?
구만 육천 원입니다.
아니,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?
여자분들 테이블까지 내셔야죠.
무전취식하고 도망간 여자들 테이블까지 계산하게 된 성준.
까불고 있어.
결국 이게 다 성준이 때문이었네.